여러분, 그럼 나를 알아보는 그 네 가지 관점이 있어요. 자, 여러분들은 스스로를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우선은 생물학적인 나, X와 Y, 우리 생물 시간에 배우잖아요. 그래서 Y 염색체는 뭐고 X 염색체는 뭐고, 그거에 따라서 나는 여자로 태어날 수 있고 남자로 태어날 수 있었어요. 그리고 역사적인 히스토리적인 나, 그리고 소셜, 사회적인 나, 그리고 psychological, 심리학적인 나는 어떤 사람인지, 생물학적이고 역사적이고 사회적이고 심리학적인 나를 보는 네 가지 관점에 대해서 여러분과 나누겠습니다. 자, 오늘의 학습 목표는 생물학적인 나. 그럼 우리 부모님께서 나를 배었을 때, 그러니까 임신하고 계셨을 때, 어떻게 만나셨을까 한번 생각해 보셨나요? 그리고 역사적인 나, 어렸을 때 우리 그 할아버지 할머니, 그리고 부모님, 그리고 나, 그리고 외조부모님, 뭐 여러 가지 그 역사가 있잖아요. 그래서 그거를 이제 조사하는 걸 가계도 조사라고 하는데요. 그 역사적인 나에 대해서, 그리고 사회적인 측면, 위치가 있잖아요. 사회적으로 뭐 중간 계층인지 아니면 평범한 계층인지 아니면 상위권인지 뭐 그런 것들은 자기들이 이제 그 사고하는 곳에서 따라 달라지겠지만 구분하는 그 세대수나 아니면 혼자 사는 사람은 핵가족이라고 하잖아요. 그런데 여럿이 사는 사람을 대가족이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다양하게 이제 사회적인 측면에서 구분을 하고요. 스스로에 대해서 탐색하고 표현해 봄으로써 스스로를 깊이 이해할 수 있는 그런 것이 오늘의 학습 목표가 되겠습니다. 그럼 나의 생물학적인 특징을 한번 살펴보려고 교수님은 A4 용지를 여러분들이 준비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자화상을 그려보는 거예요. 얼굴, 혈액형, 눈, 색깔, 머리카락, 손가락, 피부, 성별 등을 그려보는 거예요. 그래서 7가지 요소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한번 알아보세요. 그리고 7가지 요소에 대해서 내 생각이 뭔지 한번 구체적으로 고치고 싶은 부분과 수용하려는 부분을 좀 살펴봅시다. 자, 여기 친구들이 그린 여러 가지 자화상들이 있어요.
여러분도 이렇게 그리셨어요? 예, 그리신 학우님들만 보시는 거예요. 시간 관계상 여러분들이 그렸다고 생각하면서 교수님이 한번 나눠볼게요. 예, 예쁜 여학생이에요. 예, 노란색이네요, 옷이. 교수님이 노란색은 뭐라고 했을까요? 예, 또 여기 학생들이 이렇게 그린 그림들이 있어요. 색채 심리에서 노란색은 예, 나 어려지고 싶어요예요. 뭐라고요? 어려지고 싶어요. 얼만큼? 물어보세요. 내 스스로에게. 너가 어려워지고 싶구나. 얼만큼 어려워지고 싶니? 그래. 네가 어려지고 싶다는 것은 아, 그래. 충분히 옛날 나이로 가고 싶다는 그 이야기인데, 우선은 여러분들께서 이것을 통해서 얼만큼 어려지고 싶은지 한번 생각해 보는 것도 예, 여러분들이 과정 중 겪는 7가지 요소 중 하나예요. 예, 그리고 이 남자친구 그림 보세요. 와, 좀 무뚝뚝하게 보이면서 또 어떤가요? 예, 자기 일에 충실한 그런 부분을 보이고 있죠? 예, 이 친구는 뭐라 그럴까? 좀, 예, 자기 자신에 대해서 정말 <laughs> 그림을 볼 때 이렇게 4등분해서 보는데 이 여자친구분들과 이 남자친구는 예, 확대 해석을 좀 하는 부분이 없지 않아 있나 막 이렇게 예, 미술 치료 쪽으로 봤을 때는 좀 그렇습니다. 네. 그래서 어쨌든 자기 자신을 이렇게 확대해서라도 그릴 수 있다는 건 정말 대단한 자신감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개인의 차이가 있어요. 모든 사람은 어때요? 같습니까? 다릅니까? 예. 예. 여러분들이 이제 교수님밖에 볼 수는 없잖아요. 지금까지는. 예. 교수님과 여러분들은 같은 면이 있을 수 있어요. 교수님은 예. 그 짜장면 짬뽕 했을 때 여러분들은 어떤 거예요? 저는 짬뽕을 되게 좋아했었어요. 근데 요즘엔 짜장면도 너무 맛있는 것 같아요. 예. 모든 사람은 짬뽕을 좋아하는 사람도 있고 짜장면을 좋아하는 사람도 있고 볶음밥을 좋아하는 사람도 있고 다 달라요. 예. 그리고 쌍둥이들도 너 볶음밥 먹을래? 아니면 짜장면 먹을래? 아니면 짜장면 먹을래? 탕수육 먹을래? 다 다릅니다. 예. 가장 지금 먹고 싶은 건 다 다를 수 있다. 그래서 모든 사람은 결국 다를 수 있다. 그리고 다른 것은 다른 것이지 뭐한 것이 아니다. 예, 틀린 것이 아니에요. 그냥 이 친구는 지금 짬뽕이 먹고 싶지 않은 것뿐이에요. 이 친구는 지금 그곳에 가고 싶지 않은 것뿐이에요. 이 친구는 지금 내 얘기보다는 자기가 고민이 많아서 자기 생각에 빠져있는 지금 그런 시간인 거예요. 그래서 이 친구가 나하고 지금 생각이 다른 것이지 이 친구는 틀렸어 라는 거는 아니라는 거 기억해 주세요. 네. 그래서 우리는 다른 사람의 얼굴, 혈액형, 눈 색깔, 머리카락, 손가락, 피부, 성별에 대해서는 많은 관심을 갖고 있어요. 그런데 나의 생물학적인 특징에 대해서는 상대적으로 큰 관심을 갖지 않는 경향이 있거든요. 그것은 어찌 보면 나 자신에 대해 많은 것을 알지 못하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스스로에 대해서 많이 관심을 가져줘야 돼요. 그러기 위해서는 이 세상 모든 사람들은 엄연히 서로 다른 존재라는 것을 인식할 수 있어야 해요. 그리고 나도 다른 사람과 다른 것이지 틀린 것이 아니라는 것을 내 스스로가 받아들일 수 있어야 돼요. 다른 사람에게 나도 다른 사람일 수 있고요. 누구나 그렇듯이 나 자신도 다른 사람에게는 특별한 존재라는 사실을 인식해야 돼요. 그러기 위해서는 자신과 다른 사람을 비교하여 우열을 따지려는 생각을 버리고 나를 존중하듯이 타인을 존중할 수 있어야 돼요. 교수님이 첫 시간에 그랬어요. 교수님은 세상에서 가장 소중한 존재이기 때문에 교수님을 만난 여러분들이 세상에서 가장 소중한 존재라고 했잖아요. 그죠? 그래서 my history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나만의 족보를 만들고, 그 족보를 향해서 nevertheless, never give up. 그럼에도 불구하고 포기하지 않는 나만의 족보를 좀 만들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스스로에 대해서 이게 조금 더 깊은, 그 나에 대해서 조금, 더 구체적인 나를 좀 살펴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두 번째로 나의 이름을 풀어보세요. 최경민. 그래서 여러분들 위해서 교수님이 먼저 교수님의 <laughs> 이름을 풀어볼게요. 최. 예. 최고로 반짝이는 희망의 빛으로. 경. 경이로운 반짝반짝 빛나는 별이 되어. 네. 생. 아니요. 민. <laughs> 민. 생에 어느 곳에든 필요한 존재 가치로 헌신하는 진리적 사명가가 되는 게 교수님의 꿈입니다. 예. 저는 비전을 좀 삼아서 이름을 풀이를 해봤는데 여러분들은 이름 풀이를 어떻게 할지 궁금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오늘 이렇게 과제 쬐끔 내줄 거예요. 여러분들의 이름을 풀어보세요. 네, 그게 과제입니다. 좋으신가요? <laughs> 그리고 나의 성장사, 유아기에서 현재까지 여러분들이 어떻게 지내오셨는지 좀 알고 싶어요. 그래서 교수님이 참고 영상을 좀 올려드릴게요. 그걸 참고하셔서 여러분들 성장사를 조금 작성해 보시는 시간이